제41회 가톨릭 대상을 수상하는 모든 분들에게 축하와 또 감사를 드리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존경과 존중의 마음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41회 가톨릭 대상 본상 청주교구 성모 꽃마을입니다.
삶의 빛이 모두 사라진 순간 이곳에서 하느님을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암 선고를 받고 지옥을 경험한 사람들의 안식처가 되어준 곳. 암 환자들이 망설임 없이 천국이라고 말하는 곳, 성모 꽃마을입니다.
성모 꽃마을은 슬픈 일이 전혀 없고 너무 행복하기만 하고 노아의 방주, 저에게 기적 같은 삶을 다시 준 곳.
이게 어머니의 마음. 예. 진짜 같아요.
지금도 저에게는 꽃마을이 희망이고 앞으로도 희망일 것 같습니다.
그동안 성모 꽃마을을 다녀간 교육생이 15,000여 명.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암치유 교육을 진행하며 암 환자들의 육체적인 치유와 함께 영적인 치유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영혼의 존재, 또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랑을 이런 과학적, 의학적인 방법으로 접근해 가니까 종교에 있던 없던 간에 쉽게 다가오는 것이죠. 역시 사람이 이 생을 살아가는 진정한 목표가 세상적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랑을, 축복을 받는 것이 암이라는 질병도 극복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라는 것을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성모 꽃마을에서는 지금도 하느님의 사랑이 빚어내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단체는 암으로 고통받는 이들과 투병 중에 있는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줌으로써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는 사랑의 공동체, 세상 사람들에게 하느님 나라를 보여주는 선교의 공동체, 진정한 생명의 의미를 체험하는 생명의 공동체를 이뤄 세상과 교회 안에 선한 영향력을 다하고 계시기에 제41회 본상을 드립니다.
참 예수님, 유방암 폐전이 4기 6년차 암환자 이정희 헬레나입니다. 성모 꽃마을은 70여 명의 암 환자들이 들고 나고 하며 지내는 곳입니다. 암 진단을 처음 받았을 때 죽음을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또 하느님께 큰 죄를 지어서 벌은 받은 것은 아닌가 두렵기도 합니다. 직장에서 엄마 자리, 아빠 자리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직장에서 자리를 내어주고 가정에서 자리를 내어주고 사회 한편으로 물러나게 됩니다. 그런 이들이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곳이 바로 성모 꽃마을입니다. 암 환자들의 친정집이죠. 20대 암 환자부터 70대 암 환자 어르신들까지 암 병동에서조차 쉽게 말할 수 없는 암을 가지고 우리는 이야기를 나눕니다. 암으로 한쪽 팔을 잃으신 분도 계시고 대장을 50cm 잘라냈다. 양쪽 유방을 잃었다. 위를 80% 절제했다. 우리는 이렇게 암을 가지고 자유롭게 수다를 나눕니다. 성모꽃마을은 종교가 있건 없건 개신교이건 불자이건 함께 어울려서 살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의 모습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느꼈었는지 그들은 본당으로 돌아가 세례를 받고 또 개종을 하고 새롭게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암 환자답게 매우 아픕니다. 암성 통증으로 고통스럽고 항암 치료에 의한 후유증으로 지금도 고통을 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고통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을 찾고자 노력합니다. 내일이 주인이신 하느님께 희망을 걸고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시 꽃마을에서 회복하고 치유하여 가정으로 돌아가고 직장으로 돌아가고 다른 공동체에서 하느님께서 나에게 해주신 일을 증언합니다. 그렇게 사랑을 전합니다. 이런 우리들의 모습을 알리고자 성모꽃마을 암프로빌리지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혼자라고 생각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암 환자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한 번쯤 지금의 고통을 잊고 웃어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암 환자가 아닌 일반인들도 사기 암 환자들, 말기 암 환자들이 이렇게 즐겁게 사는 모습을 보고 내가 가진 이 정도의 고통은 참을 수 있겠다. 그래서 희망을 갖는다고 저에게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우리 성모꽃마을 식구들은 이 모든 것이 하느님께서 저에게 주신 사도직, 평신도 사도직이라고 생각하며 사명감을 가지고 그리고 보람을 느끼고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성모꽃마을은 천주교 교구의 지원이나 정부의 보조금 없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박창환 가밀로 신부님께서 20여 년 전부터 각 성당을 다니면서 하루에 100원씩 3,000원만 후원해 달라고 국수 말아 파시고 묵주 팔아 파시면서 그렇게 후원자 모으셨고 그 후원금으로 지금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후원자들 덕분에 저희가 밥 먹고 따뜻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성모꽃마을 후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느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사는 자리가 하늘나라가 아니라면 저희는 죽어서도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박창환 가밀로 신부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 또 저희 꽃마을 식구들이 아침마다 하는 구호가 있습니다. 어제는 감사함으로, 오늘은 행복하게, 내일은 희망으로 그럽시다. 아멘. 우리 이렇게 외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자궁이 없어도 암 환자를 낳으시고 유방이 없어도 암 환자를 젖먹여 키우신 박창환 가밀로 신부님. 신부님은 암 환자들의 친정 아버지이고 형제이고 친구이고 아들이십니다. 신부님 진심으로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부족한 이 몸뚱아리지만 고통을 다루고 있는 저희들이지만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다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꽃마을 암프로빌리지 구독과 좋아요 조심스럽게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픈 이들, 암 환자들, 그리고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모꽃마을 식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지금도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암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우리가 아주 잘했나 봅니다. 모두 칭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큰 상을 주시고 저희에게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좋으신 하느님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하여 찬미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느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